레미 근황 화제. 최근 인기 애니메이션이었던 꼬마 마법사 레미의 근황 소식이 화제입니다. 꼬마 마법사 레미는 2000년 3기까지 한국 방송사에서 방영되며 어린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그러나 꼬마 마법사 레미의 이야기는 2011년부터 고등학생이 된 도레미 일행의 모습에서 성인이 된 모습까지 꾸준하게 소설로 나왔었다고 합니다. 주인공이었던 레미는 현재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으며 만화의 땡구라는 아이와 사귀게 되었다는 이야기와 부자 캐릭터였던 메이는 집이 어려워지자 집을 팔고 프랑스로 유학을 갔다고 합니다. 사랑이는 육상 선수를 꿈꿨으나 다리 부상을 당하고 꿈을 접었고 보라와 모모의 가족사도 계속해서 소개가 되었으며 아기였던 하나는 도쿄대 의대를 진학했다는 소식입니다. 어린 시절 인기를 끌었던 만화 꼬마 마법사 레미의 근황이 갑자기 화제가 되면서 나이든 캐릭터들의 모습을 보고 많은 네티즌들이 충격을 먹기도 했는데요. 해당 글을 본 인스티즈 회원들 또한 만화 캐릭터들에게도 각자 인생이 있구나? 마법 소녀치고 꽤나 건실한 삶을 살고 있네요. 내가 초딩 때 저걸 봤는데 나도 벌써 아줌마 같이 커가는구나. 다들 현실을 살고 있구나. 허걱스 내 추억. 동심이 좀 깨져 엄청 현실적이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